여러분, 우리가 숨 쉬고 느끼고 움직이고 또 생각하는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게 대체 뭘까요? 우리 몸 안에는요, 이 모든 걸 지휘하는 엄청난 컨트롤 타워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신경계인데요. 오늘 이 놀라운 시스템의 비밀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가만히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하지 않으세요? 숨도 쉬어야 하고, 방금 본 것도 기억해야 하고, 손가락도 까딱해야 하고, 이렇게 복잡하고 많은 일들이 어떻게 동시에, 그것도 아무 문제 없이 착착 진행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신경계에 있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활동을 지휘하는 이 대단한 마스터 컨트롤러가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정의 지도를 한번 볼까요? 뇌의 가장 깊숙한 곳, 그러니까 자동 조종 장치부터 시작해서 중앙정보 교환소, 감정의 핵심, 움직임의 지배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보 고속도로까지 안에서부터 밖으로 차근차근 탐험해 볼 겁니다. 준비되셨죠?
자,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뇌의 자동조종 장치라고 할 수 있는 뇌의 줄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숨 쉬고 심장이 뛰는 거 일일이 신경 쓰고 계신가요? 아니죠. 바로 이 뇌줄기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생명을 유지해주는 그야말로 이십사 시간 일하는 생명 유지 장치인 셈입니다.
이 뇌줄기는요, 진짜 환상의 팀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보세요. 중간뇌는 갑자기 큰 소리가 나면 어? 하고 돌아보게 만드는 반사작용을 담당하고요. 다리뇌는 우리가 편안하게 숨 쉴 수 있도록 호흡 리듬을 조절하죠. 그리고 숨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심장박동이나 소화 같은 생명의 가장 근본적인 기능을 지휘해요. 이 세 명의 팀원이 각자 자기 일을 완벽하게 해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럼 뇌의 더 깊은 곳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음은 바로 중앙정보교환소 역할을 하는 사이뇌입니다. 여긴 말 그대로 뇌의 중앙 우체국 같은 곳이에요. 온몸에서 들어온 정보들이 일단 다 여기로 모이는 거죠. 그리고 이 정보는 저기로, 저 정보는 여기로 하면서 정확하게 분류하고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사뇌의 핵심 선수들을 좀 보세요. 먼저 시상은 후각 빼고 모든 감각 정보가 거쳐가는 문지기 역할을 하고요. 시상 하부는 우리 몸의 온도 조절 장치 같은 건데요. 우리가 춥거나 배고프거나 졸릴 때 알아서 몸의 균형을 딱 맞춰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솔방울샘은 멜라토닌을 분비해서 우리가 밤에 잠들 수 있게 도와주고요. 덕분에 우리 몸이 항상 최적의 상태로 유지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정말 흥미로운 곳으로 가볼 시간입니다.
우리의 기쁨, 슬픔 같은 감정과 소중한 기억들이 만들어지는 곳, 뇌의 가장 내밀하고 중요한 영역인 둘레계통, 즉 변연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둘레계통의 핵심 멤버는 바로 해마와 편도체입니다. 해마는 여러분이 어제 먹었던 맛있는 저녁이나 오늘 이 내용을 기억하게 해주는 바로 기억 형상 센터고요. 편도체는 우리가 공포를 느끼거나 반대로 엄청난 기쁨을 느낄 때 반응하는 감정 처리 장치예요. 우리의 하루하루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의미 있는 이야기로 남는 건 다 이 친구들 덕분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몸의 움직임을 지휘하는 마스터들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고 정교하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소뇌와 바닥핵의 완벽한 협업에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 둘의 협력 관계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비유하자면 바닥핵이 "자, 이제 움직여!" 하고 on, off 스위치를 눌러주는 역할을 해요. 그럼 소뇌가 그 움직임을 아주 부드럽고 정교하게 다듬어주는 조율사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가 물컵을 잡을 때 힘 조절을 하거나 자전거를 탈 때 균형을 잡는 거, 이게 다 이 둘의 환상적인 파트너십 덕분입니다. 한쪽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지는 거죠.
자, 지금까지 뇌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봤다면 이제 그 명령이 어떻게 온몸 구석구석까지 전달되는지 알아봐야겠죠? 우리 몸의 정보고속도로인 척수를 따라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척수의 구조를 보면 정말 감탄이 나옵니다. 엄청나게 효율적이거든요. 쉽게 말해 척수 앞쪽 통로는 뇌의 명령을 팔다리로 내보내는 나가는 길, 즉 운동신호 통로고요. 뒤쪽 통로는 피부에서 느낀 감각을 뇌로 올리는 들어오는 길, 즉 감각신호 통로입니다. 그리고 옆쪽 길로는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자율신호들이 다니죠. 완벽하게 정리된 양방향 고속도로나 마찬가지예요. 이 자율신경계는 딱 자동차의 엑셀과 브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갑자기 위험한 상황이 닥치면 교감신경이라는 엑셀을 꽉 밟아서 심박수를 높이고 온몸을 긴장 상태로 만들죠. 바로 싸우거나 도망갈 수 있게요. 반대로 편안하게 쉴 때는 부교감신경이라는 브레이크를 밟아서 몸을 차분하게 만들고 소화를 돕습니다. 이 엑셀과 브레이크가 서로 균형을 맞추면서 우리 몸의 상태를 최적으로 조절해주는 겁니다.
어떠셨나요? 뇌의 가장 깊은 곳, 생명을 유지하는 뇌줄기부터 시작해서 감각과 감정, 움직임, 그리고 온 몸으로 뻗어나가는 신경까지. 이 모든 것들이 그냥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겹겹이 쌓이고 정교하게 연결되어서 지금의 나라는 복잡하고 놀라운 존재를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정말 경이롭지 않나요?
결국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는 이 모든 현실은 바로 우리 신경계가 만들어내는 겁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의 신경계가 여러분의 세상을 창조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놀라운 시스템을 가지고 어떤 현실을 만들어 가시겠습니까?